서울 아파트 전세 가격이 1년 2개월 만에 상승으로 돌아섰다. 전세 가격이 오르니까 매매 가격도 이제 탄력을 받는 게 아닌가.
아파트는 망고쌤.
전세 가격이 상승하면 전세가율이 올라가고 그러면 전세 사시던 분들이 매매로 전환될 가능성이 높다. 그래서 전세 가격이 상승하게 되면은 매매 가격을 밀어 올린다. 이게 전통적인 전세 매매 관계에 대한 설명이잖아요. 서울 아파트 전세 가격이 상승 반전했다. 근데 1년 2개월 만에 상승 반전했다는 이야기는 한국은행 부동산 가격 지수 CSI하고도 비슷하네. 그 CSI도 1년 2개월 만에 100을 넘었거든. 묘하지 않습니까? 전세 가격은 집값이 오르려 그럴 때 같이 따라 오르나요? 어쨌든 묘하네요. 전세 보증금 반환 대책을 시행한 후 임대인들의 자금 흐름이 개선됨에 따라 역전세 우려가 낮아진 영향으로 분석된다. 그렇지. 역전세 우려가 낮아지니까 조금 더 뭐 전세 못 빼드리면 대출 받아가지고 내드릴 수 있으니까 전세 가격을 너무 낮추는 거는 무리됐어. 뭐 이럴 수 있겠다. 그런 의미에서 전세 가격이 오를 수 있겠다. 그래서 역전세가 고비를 완벽히 넘겼다고 해석하기는 어려우나 이제 좀 많이 좋아졌다. 그래서 전세 시장은 계절적 비수기, 여름이 비수기잖아요. 비수기에 불구하고 서울이 59주 만에 상승했다. 신도시와 경기 인천은 보합이다. 이제 하락하던 게 급락했는데 다시 이제 보합까지 올라왔다. 이런 이야기네요. 윤지의 부동산 114 수석연구원님, 역전세 우려는 여전하지만 정부의 정책 효과에 힘입어 상반기처럼 사회 문제로 발전할 가능성은 상대적으로 낮아 보인다. 저도 100% 동의합니다. 그래서 제가 계속 말씀드린 게 하반기는 역전세 영향이 적어질 거니까 강보합이다 라고 말씀드렸던 겁니다. 근데요, 서울에 매물이 늘고 있어요. 이런 이야기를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한번 봤죠. 아실 매물 증감에서 시도 눌러가지고 서울 선택하고 적용 누르면 이게 서울의 그 매물 증감이잖아요. 전체적으로 보면 매물이 많이 줄고 있죠. 작년 12월 대비 보면 매물이 많이 줄고 있다는 거예요. 근데 매매 같은 경우에는 12월이 제일 적었는데 점점 상승하는 추세고 최근에는 이제 옆으로 기고 있죠. 그러니까 이제 여기 매매를 빼고 보면 전세하고 월세가 많이 줄고 있는데 월세도 빼고 보면 전세가 엄청나게 많이 줄고 있다는 겁니다. 월세 볼까요? 월세도 많이 줄고 있고, 그러니까 임대 매물이 많이 줄고 있다는 거예요. 임대로 내놨던 사람들이 매물을 걷어들이거나 아니면은 매물이 빨리 소화되고 있거나 아니면은 매매로 넘어갔다는 거죠. 이게 매매로 넘어가서 매매 매물이 좀 늘었다 그동안에. 그렇게 볼 수 있겠다. 전세가 줄고 월세가 주니까 당연히 전세 가격은 올라갈 수밖에 없는 거죠. 소화가 되니까 빠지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전세 가격은 앞으로도 계속 오를 가능성이 높다 라는 겁니다. 자, 그럼 매매가 문제인데 매매 같은 경우에는 늘었어요. 이렇게 보시면. 예, 늘었어요. 그죠? 근데 자세히 보시면 최근 한 달 볼게요. 쭉 늘다가 최근에는 좀 옆으로 기는 것 같지 않아요? 예, 그 6월 중순 이후부터 옆으로 쭉 증가하다가 증가하지 않는다는 거죠. 그냥 이게 뭐냐면 제가 보기에는 그거 같다는 겁니다. 역전세 때문에 나왔던 보증금 반환 대출을 활성화한다는 이야기가 나오니까 이제 집을 팔아가지고 저렴하게 팔아가지고 전세를 빼주는 일은 없어야 되겠구나. 그래서 매매 매물 증가폭이 주춤해지는 거 아닌가 이렇게 생각합니다. 그래서 제가 보기에는 매매 매물도 이제 증가하지 않고 전세나 월세 매물이 줄어드니까 상반기, 특히 서울은 상반기는 가격이 급락하거나 급등하는 일은 없겠다. 이렇게 생각하는 겁니다. 저는 여러분과 여러분 가족의 행복을 응원합니다. 날 더운데 건강하시고요. 안녕.